오늘부터 제가 맞을 겁니다.
오.
네. 안녕하세요. 신사동 피부장인 안효상 원장입니다.
영은 팀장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위고비 삭센다입니다. 영은 팀장님 삭센다 맞아봤다고요?
저는 다이어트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삭센다도 맞아보고 다이어트 약도 지금 먹고 있고요.
네. 네. 뭐 먹고 있어요?
다른 데 가서 이제 한 달에 양약으로 네, 하고
네. 양약으로 먹고 있나요? 네. 지금 피부과 오래 근무하는데 다른 병원 거 막 먹고 있다 그러네요. 네. 그리고 또 그다음 네.
그리고 지방흡입도 했고 여러 가지 했었어요.
네, 많이 했네요. 네. 신사동 피부장인이고 신사동 비만장인이 아니어가지고 좀 직원분들한테 소홀했네요. 미안하고요. 네. 네. 그래서 여름이다 보니까 좀 다이어트에 대한 내용을 준비했어요. 저도 삭센다를 맞아봤어요. 2019년도에 처음 나왔었는데 그때 허니버터칩이라 그랬어요.
음,
허니버터칩 처음에 구하려면 하늘의 별 따기.
편의점 가면 없어가지고.
근데 삭센다도 그랬거든요. 삭센다도 처음에 진짜 품귀 현상이 심했어요.
음.
위고비도 지금은 구할 수 있는데 몇 달 전까지만 해도 구하기가 어려웠죠, 사실. 삭센다 해보시고 어때요? 성공했나요?
아니요? <laughs> 저는 실패했어요.
<laughs> 네. <laughs> 아예 안 빠졌어요?
저는 이거를 주기적으로 같은 시간에 맞아야 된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저녁에 맞고 아침에 많이 먹었어요.
아, 실패했어요.
<laughs> 네.
저는 삭센다를 처음에 하고 성공했어요. 병원에서 맞았고 낮에 맞았어요. 저는 한 11시, 12시, 1시 이럴 때 맞았고, 그래서 저녁 시간대 배고픔이 거의 없더라고요.
음. 오.
그리고 처음에는 너무 신기했어요. 그냥 3, 4kg가 한 2주 만에? 2, 3주 만에 3, 4kg가 쭉쭉쭉 빠졌어요. 그러나 요요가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어?
네. 처음에 효과가 굉장히 좋았던 게 뭐냐 하면, 원래 비만약 같은 거 우리가 나비넥타이라 그러잖아요. 펜타민 계열들이 있어요.
음.
이런 계열들을 먹게 되면 가슴이 콩닥거리고 밤에 잠이 안 와요.
밤에 잠이 안 와요.
잠이 안 와요.
<laughs>
막 가끔 비만약 처방을 하고 좀 알아야 되니까 직접 체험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하나 먹어보니까 토요일날 여기 저희 병원 끝나고 이제 저녁쯤에 먹었는데 집에 가니까 집이 약간 클럽 같아요. 가슴이 쿵쿵거려가지고 사방이 쿵쿵 그냥 나이트클럽 같은 거 온 거 같은 느낌이 막 들고 밤에 잠이 안 오고 기분이 좋아요. 그러나 그렇게 오래가지 않죠, 그죠? 또 삭센다가 좋았던 건 처음에 그렇게 뭐 심계항진, 가슴이 콩닥거리지도 않았고 밤에 잠도 잘 잘 수 있었고, 그리고 효과도 처음에 되게 좋았는데 문제는 삭센다 어떻죠?
음, 음.
매일 맞는 거죠.
네.
네, 오늘 우리가 새로 소개하는 위고비는 어떻죠?
이거는 일주일에 한 번씩.
네, 일주일에 한 번 맞는 거죠. 뭐 이미 많은 분들이 위고비를 맞아가지고 효과가 좋은 거는 이미 소문이 많이 났죠. 사실 처음에는 저희가 느꼈을 때는 워낙 가격대가 비싸요. 병원에 들어온 가격이 한 40만 원 정도 수준이다 이렇게 알려져 있죠. 샀어요. 80만 원을 투자해서.
두 개가 와 있습니다. 지금 오늘부터 제가 맞을 겁니다.
오.
네, 그래서 아마 구독자분들께 한 달 뒤에는 좀 더 이렇게 갸름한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오.
네, 일주일에 한 번만에 위고비 얘기를 했어요.
<laughs>
왜 그렇게 맞는 거예요?
설명해 주세요.
<laughs> 네.
저 잘 모르겠어요.
보통 삭센다는 반감기라 그래요. 우리가 타이레놀을 먹었다고 해서 하루 종일 안 아픈 건 아니죠, 그죠?
네.
약효가 가는 시간이 있잖아요. 삭센다는 원래 성분명이 리라글루타이드라 그래가지고 13시간 반감기라고 합니다.
음.
그러니까 13시간이 되면 약효가 떨어지는 거죠, 이제.
음.
네, 그래서 이제 보통 저희가 매일 맞는 거죠. 13시간이 되면 약효가 반감되니까 반으로 줄어들게 되니까 24시간이 되면 다시 맞아줘야 되는 구조.
그래서 제가 밤에 맞아가지고 낮에 식욕이 터져.
네. 식욕이 다시 돋아나는 요요가 하루에도 오는 거죠, 쉽게 얘기해서.
음.
입맛이 하루에도 떨어졌다 올라졌다가 왔다 갔다 하니까 아까 말한 내성이나 이런 것들, 좀 요요 같은 것들이 좀 부작용 문제가 많이 돼서 처음에 저는 위고비가 그냥 고용량 삭센다로 생각하고 있었어요.
음.
근데 공부를 좀 해보니까 참 좋은 면이 뭐냐면 반감기가 6.8일입니다. 약효가 반으로 떨어질 때까지 일주일 가까이 약발이 유지가 되니까 중간중간 이렇게 입맛이 좋았다 나빴다 하는 염려가 없어지죠. 학생이 공부를 잘하려면 공부를 어떻게 하면 되죠?
많이 해야죠.
많이 해야죠, 그죠? 다이어트는 어떻게 하면 돼요?
밥을 안 먹어야죠.
날씬하려면 밥을 안 먹어야 돼요?
<laughs>
네, 또 하나 더 있는데 운동 좀 해야죠.
운동해야죠.
네, 이미 다 정해져 있는 거잖아요. 근데 사실 오늘 설명드리는 이 메트포민 계열, 삭센다, 위고비 이런 약들이 최초의 전부 개발은 당뇨 치료제입니다.
음.
혈당을 떨어뜨려주고, 좋은 점들은 이런 약들을 먹게 됐을 때는 가슴 콩닥거리고 잠 안 오고 기분이 좋았다 나빴다 이런 부작용들은 전부 없어요.
음.
괜찮아요.
음.
부작용이 근데 있긴 하죠. 삭센다 아무 못 느꼈나요? 약간 오심 증상, 메스꺼운 증상.
어, 네, 메스꺼움. 네.
예. 제가 처음에 삭센다 맞았을 때는 느낀 게 이미 밥을 반 공기 먹고 처음 밥을 먹는데 이미 배가 반이 차 있는 것 같은 느낌. 하겐다즈 아이스크림이 그냥 약간 맛이 안 느껴지는? 되게 슬펐어요. 내가 좋아하는 그 사랑하는 아이스크림이 그렇게 맛있지 않다는 거에 대해서. 지금 삭센다, 위고비 같은 계열들이 이제 이렇게 좋은 점들이 식욕을 좀 조절해줘서 덜 먹게 만들어준다.
음.
소화가 천천히 돼서 밥을 많이 못 먹게 된다. 그리고 혈당 흡수를 좀 줄여주는 역할도 해요. 인슐린을 좀 더 이렇게 많이 분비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GLP-1 agonist 계열이에요. 장점들도 많은데 제가 위고비 이제 한번 도전을 해볼 건데, 그러니까 자기 체중의 보통 거의 10% 가까이가 보통 빠진다고 이미 제가 주장하는 게 아니고 많은 논문들의 연구 결과가 있고, 제가 지금 나중에 이제 한번 몸무게 깔 건데요. <laughs> 한 10% 정도 빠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저 근데 질문이 있어요.
네, 질문해 주세요.
<laughs> 그러면은, 그럼 위고비는 언제, 어느 요일에 맞아야 제일 효과가 좋을까요?
그죠. 사실 약전에는 월화수목금토일 다 상관이 없다고 돼 있거든요.
네.
근데 오늘이 무슨 요일이죠?
수요일.
오늘 수요일.
네.
우리가 보통 언제 많이 먹어요?
주말이요.
네.
정답은 다음 편에서 자세히 알려드리고 왜 그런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그 여름맞이 특집 장안의 화제인 위고비에 대해서 한번 신사동 피부장인 <laughs> 제가 맞으면서 실제 효과가 어떤지 부작용이 어떤지 좀 상세하게 한번 체험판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신사동 피부장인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